아니, 난 열 시간 방송은 안 해. 유튜브 각이 하나도 안 나온다길래 열 시간 방송 다시는 안 할 거야.
설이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나이스! 알람 설정까지 하면 nice nice nice!
나 내일은 진짜로 서든 방송 할 거야.
<laughs> 다행이다.
나, 나 왜 자꾸 서든 못하게 하냐? 나 서든 되게 좋아하는데.
나 내일 겁나 바쁜데 다행이다. <laughs>
아, 되게 웃긴다. 나 진짜 자꾸 그러면 나 이제 롤 방송 안 해. 서든만 할 거야. 서든 하면 멘탈이 좀 정화가 된다고.
큐 잘 쓰시네.
저번에 보니까 멘탈 정화 안 되는 것 같은데 막 계속 어디 벼랑 끝으로 떨어지고 이러면서 우와 왜 이래 우와
아니, 서든 할 때
멘탈 나가던데 완전히.
통한이 웃는 거 왜 그렇게 웃어? <laughs> 눈치 게임 할래?
<laughs>
어. 아, 아무 말이나 해보라며. 아니야, 피를 깎아놓으면 피를 다시 채우고, 진짜. 어?
어디가? 야, 뒤로, 뒤로. 백무빙. 잡아요. 잡아요. 아이고.
아하. 아니야, 너 자꾸 나한테 브론즈로서 할 수 없는 걸 자꾸 하라고 하지 마.
미드 조심.
울지야. 너 내가, 어?
여기 조심.
어, 나 알아서 하게, 나 알아서 풀, 풀- 나 알아서 플레이하게 두라고, 자꾸. 어?
<laughs>
어, 게임할 때 자꾸 구박이야! <laughs> 아니, 팁 주는 거 말고 그냥 허무맹랑한 소리를 하라고 내가 받아칠 수 있게. <laughs> 아니야! 아니야. 아, 다시 없으리라.
다시 없으리라.
아니, 대포 왜 안 먹냐고! <laughs> 나 진짜. 궁 있나, 우리?
있죠?
고고.
그럼 각 볼게요. 이거 다음 웨이브에 여기 중앙팀까지만 따줄게요.
아, 들어갔다.
어, 아.
잡을게요. 아, 나이스. 다 죽었다.
들어갈게요. 뒤에.
다 무적할 수 있겠다. 가시죠. 마셔 이 맛에. 포탑 어그로요?
나이스?
나이스.
나이스! 아, 멘탈이 힐링 되는구만.
정글님은 봇 위주로 갱 가세요. 기분 풀어줘야 되니까.
<laughs> 본, 본, 본격 나 기분 풀어주는 방송이야?
아,
미드 미아요. 봇 조심.
그리고,
믿음이야.
온이요. 때려.
아니, 킬딸 뭔데?
아이,
멀어?
어?
아, 그, 어.
어, 어.
형 먹어요. 먹어.
어, 바이야, 나 살려주러 와야지. 바이야, 나 살려주러 와야지. 바이야, 나 살려주러 와야지!
어떠세요?
형, 나 개꿀이죠?
그건 못 살려요.
야, 너 진짜 맵니 안 하냐?
그건 못 살린다니까요.
맵니 안 하냐고.
아니, 그건 못 살린다고요.
어? 맵니 안 하냐고. 아, 누가 우리 정글 교체해줘. <laughs>
이거 노궁이고요.
캐틀 했는가 보다. 아니야, 캐틀 살려야 돼!
나이스! 나이스!
어, 살았네.
나이스.
아, 얼마?
이 정도는 껌이지.
알람님 조용히 용 한번 먹으시지요.
어허. 어허. 야, 소, 어디까지 와?
용, 이공이고요.
그러니까.
소 어디까지 와?
야,
응, 너, 널 노리는 거야.
나이스.
아, 캐틀 프리딜 좋고.
오, 야수.
우리 정글님 나랑 욕먹으러 가,
사람 많아요.
A few moments later.
야, 뭐 전령 한 번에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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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이득 보는 거 아니냐? <laughs> 전령 아직도 살아있는 거 사- 싫어요?
안 돼!
아, 두바스 형 한번 먹어줘야 돼요.
없어요!
아, 까비!
<laughs> 전령.
전령 열일하네.
이겼다! <laughs> 최장시간 생존한 전령이래. <laughs> 전령이 넥서스 때리는 거 처음 본데. 이거 솔직히 편집각 인정? <laughs> 어?
다 편집각이네요.
아니야, 그냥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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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판은, 이 판 살려달라고 내가 따로 편집자한테 얘기해야겠다.
어, 요거나 먹으러 가시죠.
아니야, 나 저기 가서 끝낸다. 이거.
그래요. 편집각 만든 다음에 여기서 한번 다 죽는 거 보여줘야 재밌는 거 아니?
<laughs> 아, 바로 먹다가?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여기 가서 다 죽는 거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그거 좋아, 그거 좋아. <laughs> 아, 와.
이거!
아, 놓친 거 때리고.
안 돼!
죽어요.
뭐요?
아이고!
그거, 그거.
아, 전령, 전령이 넥서스도 때리고 좋구만.
이겼어. 아주 좋. <laughs> 절, 전령이 넥서스 때리는 거 처음 본데.
거의 볼 일이 없죠, 거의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최장 시간 생존한.